네, 다음에 54페이지요. 19번 가겠습니다. 네, 표현대리란 말이 있습니다. 표현대리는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무권대리는 이 모양 유지하면 돼요. 무권대리는 뭘까요, 이게? 네, 여기 이제 최, 이게 상, 철, 대표. 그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보시면, 자, 무권 대리인이 있고 누가 있고요. 무권 대리인과 계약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무슨 상태에 있습니까, 이게? <clears throat> 네. 1번. 불확정 무효 상태에 있는 거예요. 누구랑 계약했습니까? 상대방이랑. 그러면 상대방 입장에서 풀어가는 방법은 계약의 효과를 뭐 하는 경우도 있고 원하는 경우도 있고 뭐 하지 않는 경우도 있을 것이다. 원하지 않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닙니까? 자, 원하지 않으면 뭐 던지면 되고, 네, 철회권. 철회권이 있다는 얘기죠. 철회권. 원한다면 찔러보는 거야, 한번. 최고. 그래서 상대가 갖고 있는 것이 무슨 권도 있고 채권도 있고 또 뭐도 있고 철회권도 있고 또 자신 있으면 뭐가 있으면 자신 있으면 바로 어디로 뛰어들어간다. 네. 표현대리 주장하면 돼요. 무슨 대리요? 자, 그러면 이제 표현대리가 어떻게 됩니까? 표현대리. 그죠? 그래서 그냥 이름 붙인 거예요. 뭐야? 최상철 대표. 표현대리 거꾸로 해서 뭐 한다? 대표. 근데 이 표현대리를 주장해도 본인이 나는 끝까지 인정 못하겠다면 어디서 이건 결정할 문제예요. 이건 법원에서 결정할 문제예요. 그러니까 법원에다가 표현대리 소를 제기하려면 귀찮으니까 일단 먼저 뭐 해보고 최고해서 본인이 여기서 뭐 해준다면, 여기서 본인이 여기서 만약에 뭐만 해준다면 둘 중 하나에 본인도 만약에 원하는 경우가 있을까 없을까? 원하지 않은 경우도 있겠죠. 그죠? 그러면 원하면 뭐 하면 되고 원하지 않으면 뭐 이래서 본인 아버지 토지를 망나니 팔았을 때 보니까 뭡니까? 뭐 서류도 뭐 위조하고 뭐 이러니까 이쪽에서 겁주는 경우도 있어요, 없어요? 이 계약을 떠나가지고 사문서 위조 어쩌 해가지고 형법상 어쩌 이렇게 하게 되면 아버지 본인이 마음이 약해질까 안 약해질까?
약해지겠지. 그때 뭐 할 것이다? 울면 겨자면 추인하겠지. 그렇게 공격했는데도 뭐야? 내놓은 자식이라는 게 네 마음대로 하라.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원하면 뭐 던지면 되는 거고, 네, 추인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추인하게 되면 몇 번 된다는 얘기예요? 몇 번? 4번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게 A점 때 계약을 B점 때 본인이 추인한 거죠? 그럼 그때부터 유효, 처음부터 유효? 네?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이 1번 추인한 거죠? 네? 불확정 무효를 추인한 게 바로 무권대리를 추인하게 되면 그때부터 처음부터. 그러니까 그때부터가 아니고 뭐다? 처음부터. 이렇게 연습한 사람만이 가서 답을 쓸 수가 있어. 그냥 맨날 처음부터 처음부터 한 사람은 말만 바꾸면 어떻게 돼요? 이 처음부터 그때 헷갈려. 그러면 물어보겠습니다. 2번 추인은 어떻게 될까? 무효행위를 추인했습니다. 처음부터일까? 그때부터일까? 눈치가 있으면, 에? 제발 꼭 다 알아야지 맞힌다 생각하지 말고 1번 추인, 2번 추인 있으면 1번이 처음부터면 2번은 뭐다? 그때 이렇게 이렇게 맞춰가는 거야. 그 다 알아야지 맞춘다는 그 고정관념 때문에 머리가 얼마나 아파요. 이것 떼고 저것 떼고 막 한단 말이에요. 찍어가는 거야, 이렇게 반대로. 솔직히 얘기해봐, 여러분 시험 문제 다 알아서 맞힌 거예요? 알고는 몇 개 없어. 느낌이 2번 같고 3번 같고 1번 같고 이렇게 맞춰보니까 뭐 계속 계속 꾸준히 나오고 맞히는 건 맨날 맞추고 틀린 건 뭐야? 맨날 틀려. 그래서 맨날 틀린 문제를 사실 이렇게 오려야 돼요. 오려놓고 틀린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어쨌든 추인하면 몇 번 된다? 4번. 아, 추인 안 하겠대요. 그럼 뭐죠? 추인 뭐죠? 거절. 그럼 몇 번 원한다? 2번 가겠다는 얘기죠. 근데 최고는 무권대리한테 할 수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상대방이 최고할 때 무권 대리인 또는 본인한테 할 수 있다. 맞을까 틀릴까? 최고는 무권 대리인 또는 본인 선택할 수 있습니까? 무권대리 절대 안 돼. 무권대리는 뭐야? 추인 자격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누구한테 해야 되는 거야? 최고는 본인. 근데 본인이 추인할 때는 이쪽 저쪽. 추인 거절 이쪽 저쪽. 철회도 뭐야? 이쪽 저쪽. 다 이쪽 다 한 게 없어. 근데 뭐만큼은 추인할 건지 말 건지 결정하니까 반드시 누구한테 한다? 본인. 근데 최고 되는데 본인이 뭐야? 생각 중. 뭐야? 고민 중이야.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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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말이 없어. 답이 없어. 이게 뭐죠? 침묵. 답이 없어. 답이 없어. 침묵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침묵 지켰을 때 마냥 답 기다릴 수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침묵하면 뭐다? No. 그 뭐로 본다 이것도? 추인 뭐요? 거절. 이건 이제 간주라고 해요. 이렇게. 뭐 한다고? 당사자에서 관계없는 거라는 거예요. 법률 규정에서. 그럼 결과는 같은 거네요. 그죠? 결과 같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죠. 이런 게 나와도 본인이 추인 거절이 이렇게 나와도 상대방은 뭐야? 그래도 무슨 대리를? 표현 대리를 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주장할 수 있다. 아시세요? 본인이 뭐 해주면 내버려 두는데 추인을 뭐하면 거절하거나 침묵 지키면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고 뭐다? 법원에 소송 제기하는 거예요. 무슨 대리? 표현대리 주장해서 소 제기해서 판사가 표현대리 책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표현이 결국 어디서 판결나는 거예요? 법원. 그럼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가 어디까지가? 여기까지가 어디까지가? 여기까지가 뭐에 관한 얘기고? 네? 이게 책에서는 협의의 무슨 대리가 되고 협의의 무권 대리가 되고 이 밑으로 들어가야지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무슨 대리요? 표현 대리가 된다 그 얘기죠. 그러니까 표현을 누구로 해서 만든 거예요? 상대방. 본인이 추인했을 때 내버려 두는데 본인이 추인을 뭐하거나 침묵 지켰을 때 그때 공격할 때 유용한 제도가 된다 그 얘기. 바로 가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줄임말이 뭐죠? 이게 최상철 뭐다? 대표. 그럼 이게 무권 대리 종류는 뭐하고 뭐가 있는 거예요? 무권 대리에는 뭐하고 뭐가 있는 거다? 저기 이제 광의 무권 대리가 되겠죠. 넓은 의미의 무권 대리는 뭐하고 뭐가 있다? 협의 무권 대리와 표현 대리 두 가지가 있다는 얘기죠. 그럼 무권 대리의 반대말은 뭐예요? 유권 대리죠. 그죠? 그럼 시험 지문에 유권 대리 주장 속에는 뭐 하느냐? 유권 대리 주장 속에는 표현 대리 주장이 포함되어 있다. 유권 대리 주장 가운데에는 표현 대리라는 주장이 포함되어 있습니까? 표현 대리는 어느 소속이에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법원에 와가지고 그냥 유권 대리만 주장할 뿐 이걸 주장하지 않고 있죠. 그럼 법원에서는 표현 대리를 인정해 줄까 안 해줄까? 법원은 주장하는 것만 판단합니다. 그걸 원형주의라고 그래. 무슨 주의요?
주장해야 법원 판단합니다. 그러니까 유권 대리만 주장할 뿐 이 내용이 없으면 법원은 뭐 하지 않는다? 판단하지 않습니다. 항변권도 법원에 가서는 주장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항변권은 법원에서 주장해야지 법원에서 뭐 해야지? 판단해 주죠. 당사자끼리는 항변권 주장하지 않아도 그 자체로 이행치 책임 면제받지만 법원에서는 뭘 하게 되는 거예요? 주장해야 법원에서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표현되는 소속이 어디라는 거? 어디 소속이 아니다. 그럼 이렇게 쭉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 있죠, 이거. 그러면 만약에 본인이 추인했어요. 뭐였어요? 그러면 상대방이 무권대리인 책임 물을